Socks off. Ten toes down to the ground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Think I finally figured out who I
프로필을 찍으러 왔는데 머리 감고 세수만 하고 왔거든요.
다 정리하시고 헤어 메이크업 실내 오시면 되세요.
한 일, 이 주만 미루고 싶었는데 <laughs> 변경이 안 돼가지고 <laughs> 뭔가 너무 준비가 안 됐어.
다들 준비 안 된 상태로 다 찍으시더라고요.
보정을 약간
잘 해주시고.
<laughs> 영상을 찍지 말고 그냥
이제 이런 거 준비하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하는 김에 영상 하시는 게 더.
네.
이런 프로필 많이 찍었어요? 처음?
네.
요즘 개인 소장 되게 많이 찍으셔가지고 혹시 주변에 누구의 영향을 받은 건가 싶어요.
제가 알아서 찾아서 <laughs> 조언을 듣고 약간 참고하고 싶은데 항상 없어서 저 혼자만 일어나 싶기도 하고.
네.
<laughs> 저 아까 들어오다가 문에 박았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아, 멍 들면 어떡하지 싶은데 지금 티가 안 나네요.
문에요? 어떡해. 네.
컨실러가 필요 없던 나이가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가릴 게 많다니.
아니, 사실 안, 안 가려도 되는 정도인데.
아니, 완벽하게 가려주세요.
워낙 사진이 고화질이 해서.
네. 네? 사람은 진짜 머리빨인 것 같아. 난 진짜 대머리로 절대 못 살아요.
네, 가셔서 앉으시면 폰도 잡아드릴게요.
저 이제 찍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 목폴라 갈아입을까요?
그리고 포니테일이 약간 내추럴하게 떨어지는 거랑 만약에 번을 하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머리숱이 좀 많고 크게 묶여서 네.
이게 제 머리예요?
음, 이 정도 하는 거 어떠세요?
네. 네. 머리가 너무 예뻐요. <laughs> 저 아까보다 눈 안 감죠?
네.
<laughs>
<laughs> I see a train moving all too fast, but I'm not leaving. And you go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you cannot see. I'll be right behind you, a hawk in the tree. You look so beautiful today.
완전 고화질이다. 네. <laughs>
채널명이 뭐예요?
리쏘티비요.
리쏘TV?
네. 구독해주실 거예요?
아, 당연하죠.
<laughs>
좋아요, 구독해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laughs>
몇 장이에요? 아, 사백팔십칠 장이에요?
음, 네.
진짜 많이 찍었네.
네. 잘 나올 때까지 찍기 때문에.
어, 네.
<laughs>
<laughs> 증명사진이다.
네, 증명사 나중에 이거 뽑으세요. <laughs> 아, 괜찮은데? 이게 저는 완전 초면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워낙 뭐 셀카도 많이 찍으실 거고 거기에 이제 많이 뭐야, 익숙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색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포토샵이란 게 그래서 있는 거고 별로 안 어색하죠?
네.
생각보다. 아니에요?
저 예쁘게 보정해주세요.
아, 당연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동선이 기억해 주세요.
네. <laughs> 안녕. 어, 제 인생 첫 프로필 사진을 찍고 막 집에 도착했어요. 어, 작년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었는데 그때보다는 부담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빡세게 운동을 하거나 식단은 한 건 또 아니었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만큼 사전 준비 또한 힘들진 않았는데요. 일단 스튜디오를 선택한 기준은 인스타 보고 딱 꽂히는 데로 정했어요. 어, 가격은 스튜디오마다 비슷비슷했는데 또 각자만의 취향이 있으니까 약간 후회가 되는 게 붓기 관리를 조금 못했다는 점 말고는 되게 만족했던 촬영이었어요. 컨셉 같은 경우는 두 컨셉을 했어요. 하나는 조금 청초하고 깨끗한 느낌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어서 화이트톤 계열의 옷을 하나 준비했고 흰색 나시, 약간 아련한 그런 느낌으로 찍으려고 화이트, 그리고 하나는 블랙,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검정색 나시랑 또 연예인들 배우 프로필 사진 찍을 때 목폴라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목폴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결론은 이걸 입고 찍었고 머리는 풀어 헤치는 것보다 로우 번 아니면 이렇게 포니테일로, 제가 전신보다는 상반신이랑 인물사진 위주여가지고 바지는 편한 거 입었고 구두도 준비해 가긴 했는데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촬영 일주일 전에 정해놓은 컨셉을 가지고 사전 미팅을 진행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에는 머리 톤 다운을 했고 손을 이용한 포즈가 많을 것 같아서 누드톤 네일로 네일 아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제일 신경 쓰였던 거는 렌즈랑 속눈썹이었는데요. 렌즈는 절대 포기할 수 없으니까 눈매가 좀 또렷해 보이게 최대한 자연스러운 색깔 블랙으로 했고, 어, 제가 항상 속눈썹 연장을 하는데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서 촬영 전에 다 제거를 하고 메이크업 할 때 좀 자연스러운 걸로 붙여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 튀는 거 말고 조그만 링이나 큐빅 같은 거 준비해서 갔는데 하나씩 다 끼긴 꼈어요. 반지나 목걸이 이런 액세서리는 최대한 안 하는 게 나중에 봐도 깔끔할 것 같거든요. 친구가 사정이 생겨서 제가 혼자 가게 됐는데 스태프분들도 다 진짜 정성 들여서 다 챙겨주시고 작가님도 되게 열정이 많으셔가지고 포즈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시고 모두 포함해서 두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보정 기간은 십 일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하네요. 아, 이거를 왜, 찍, 왜 찍었지 하면서 오늘 아침까지도 되게 좀 귀찮았거든요. 근데 찍고 오니까 또 아, 찍길 잘했네 싶은 거죠. 빨리 select을 해서 보정본을 빨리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공적으로 첫 프로필 사진을 완료했습니다.
지, 오늘요?
네, 네.
지금요?
그래가지고 지금 속눈썹 다 떼고 가가지고 그 속눈썹, 네.
응. 아, 그래서 메이크업 하고 오세요. 응. 아니, 이렇게 뭐 드셨어요?
음, 먹고 왔어요. 그 프로필이 바프가 아니라 <laughs> 개인 프로필.
어, 어, 아, 그냥, 아.